문학의 쓸모, 앙투안 콩파뇽의 책에 보면 그 옮긴이인 김병욱 씨가 옮긴이의 말에서 한 그 내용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숏폼이 이 시대의 지배적인 문화 소비가 형태가 되어간다는 얘기가 들린다. 문화를 소비하는 방식으로서 책 읽기와 숏폼, 느림과 속도 면에서, 소위 시성비 면에서 이 둘은 극과 극으로 대립된다. 하지만 우리는 이 둘의 관계가 대립적이기만 한 게 아니라 상보적일 수 있으리라는 인식도 공유했다. 속도 가속의 결정체인 숏폼은 문학을 위협하는 것임과 동시에 역으로 일종의 방어기제 같은 독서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새삼 자각시켜 주는 것일 수도 있다고 말이다. 어떻든 우리는 숏폼에 중독된 사회에서 책이야말로 이 중독에 대한 최고의 치유책이라는 사실에 공감했다. 예, 이 옮긴이 김병욱 씨가 어떤 그 수업에서 학생들과의 수업에서 했다는 말인데요. 정말 그 과연 독서가 숏폼과 대립각을 세우면서 그 나름대로의 위치를 지켜나갈 수 있을지, 참 책을 안 읽어도 너무 안 읽는 시대에, 특히 청소년들이 점점 책과 멀어지고 있는 시대에 독서의 가치는 무너지지 않을까 걱정이 앞섭니다. 하지만 어쨌든 사색과 성찰, 사고력과 창의력 면에서는 독서가 압도적입니다.